자, 2025 09 하반기 간호조무사 국가시험 이제 끝났죠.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응시원서 접수 기간이 이렇게 있어요. 서울 쪽으로 응시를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7월 9일 00시 있잖아요. 벌써 마감이 됐어. 보통 뭐 00시 뭐 10분까지는 뭐 전산 뭐 수정 중입니다. 뭐 그러잖아요. 근데 벌써 다시 클릭을 하니까 벌써 서울은 다 마감이 됐어. 마감이 됐어요. 제가 특별히 7월 9일 00시까지 안 자고 있다가 신청을 했으나 까였어. 그래서 하는 수 없이 경기 성남으로 원서 접수를 했어요. 그러니까 경기 성남 같은 경우는 좀 자리가 남아 있었어요. 많이. 요 컴퓨터 시험이잖아요, 우리가. 시험 일주일 전까지, 일주 전까지 시험 장소를 변경할 수 있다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아무리 그래도 서울은 빈자리가 생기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첫째 날, 둘째 날은 빈자리가 안 생기고 한 달 지나니까 빈자리가 조금씩 생기더라고요. 그러면서 다른데 자리가 좀 났고 원하는 날짜, 원하는 시간대에 시험 장소를 제가 선택을 했어요. 서울로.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처음에 원하는 장소를 찜하지 못했더라도 걱정하지 말아라. 자, 그 다음에 시험 당일에 신분증 꼭 가져가야 돼요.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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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자, 수험표는 없어도 돼요. 뭐 수험표는 꼭 없어도 됩니다. 라고 했지만 혹시 몰라서 출력해서 가져갔거든요. 쳐다보지도 않아요. 꺼내보라는 말도 안 해요. 그러면은 시험장 입실은 어떻게 하냐. 이제 시험은 10시죠. 입실은 40분까지 하는데 사실은 그 전에 입실해요. 그래서 입실하면 건물 밖으로 못 나가요. 하지만 화장실 쓸 수 있고 정수기 쓸 수 있어요. 옆 시험장은 못 갑니다. 그러니까 9시 40분 전에 들어오면 앞에서 이름이 뭐예요? 그래서 쪽지를 줘요. 그래서 그 번호가 있는 그 시험장으로 가면 컴퓨터 화면에 내 이름과 사진이 떠 있어요. 그래서 자리를 잘못 찾을 리가 없다. 입실했어요. 뭐 9시 한 20분에 입실했어요. 공부 가능해요. 핸드폰 가능해요. 자, 그런데 40분이 되면 방송으로 핸드폰 전원을 끄세요. 지정 장소에 넣으세요. 라고 해요. 그래서 순서대로 넣고 나서 이때도 계속 공부가 가능해요. 그럼 가방은 어디다 두냐? 책상 옆에 걸 때가 있더라고요. 걸어두라고 해요. 그래서 계속 공부 가능해요. 계속 공부 가능. 9시 50분쯤 되면 이제 컴퓨터가 시험 준비 모드로 움직이고 요 전에 공부했던 것들 다 가방에 넣고 책상 옆에 걸어둬요. 안경 위에는 책상에 아무것도 없어야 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컴퓨터가 시험 준비 모드로 가면서 이것저것 클릭할 수 있어요. 왼쪽에 뭐 뭐 예시, 문항, 뭐 주의사항 이렇게 쭉쭉 왔다 갔다 하면서 클릭을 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시험 시작해요. 카운터 10, 9, 8 하면서 이제 문제가 나오는데 한 화면에 한 문제씩 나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 기출 문제처럼 이렇게 한 면에 1, 2, 3, 4, 5, 6, 7, 8, 9, 10 그렇게 안 나오고 한 화면에 한 문제씩. 만약에 전체 문제 보기를 클릭하면 세 문제씩, 세 문제씩 1, 2, 3, 그 다음에 4, 5, 6, 7, 8, 9, 세 문제씩, 세 문제씩 밑으로 쭉 나와요. 그래서 왼쪽에 문제가 있고 오른쪽에 정답지가 있어요. 그래서 정답지의 번호를 클릭하지 않고 문제에서 5개 보기 중에서 하나를 클릭하면 돼요. 이게 뭔 말이냐면 문제가 이렇게 크게 있고 오른쪽에 이렇게 우리가 찍는 곳이 있잖아요. 그래서 25번 같은 경우 만약에 유두를 비누로 씻지 않아야 하는 경우는 이건 2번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2번을 탁 하면 여기에 색깔이 딱 진해지면서 자동적으로 25분의 2번에 동그라미가 까매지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굳이 여기 와서 친히 25번을 안 찍어도 된다. 그냥 여기에 콕 찍으면 된다. 문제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가능해요. 그리고 시간은 매우 매우 충분합니다. 우리가 105분이잖아요. 매우 충분해요. 자, 시험 끝. 바로 건물 밖으로 나가라고 해요. 화장실 갔다가 바로 내보내더라고요. 복도에서 막 복원하려고 막 그러면 내쫓아 나가라 그래요. 그래서 그 건물 밖으로 나와서 이제 머리 쥐어 짜면서 문제를 이제 복원했죠. 여기에서 지금 그 자리에서 이제 생각나는 문제가 몇 개 있고, 그다음에 집에 가서 이렇게 책을 보면서 생각나는 게 있는데 다 복원됐어요. 네, 그래서 여기 지금 간단히 이렇게 다 대충 이렇게 해놨고, 지금 우리 시험 문제는 저작권을 가지고 있죠, 그죠? 저작권을 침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제작을 할 예정이에요. 제 기출문제 모든 문제가 저작권을 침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제작을 했죠. 그 다음에 이 문제는 복원 문제는 일반으로 풀지 않을 거고 멤버십 1단계부터 시청 가능하도록 할 예정이에요. 다음 시험일, 그러니까 6개월 후죠. 전까지 업로드 예정이고 빨리 올려주세요. 재촉하지 마세요. 기존 기출문제 풀면 돼요. 기출문제, 모의고사 풀면 충분히 가능해요. 물론 어려운 문제 있었죠. 어려운 문제 있었지만 그 어려운 문제 다 맞추겠다고 속속들이 공부하지 말라 그랬죠. 그죠? 그런 거는 가감히 버리고 내가 이제 105문제니까 100문제를 맞는 그런 심정으로 공부해라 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